명동 중국대사관 앞에는 화교들이 하는 중국집이 많잖아요. 그 중에서도 짜장면으로 유명한 육십 년 된 개화, 그리고 이천구 년 주인이 바뀐 일품향, 그리고 최고의 가성비 행화촌, 요즘 굉장히 핫해서 손님 터지는 퓨전 도장면 란주 칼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기 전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제가 구십칠 년도부터 여기 중국대사관 앞에 짜장면을 먹으러 왔으니까 저도 이십사 년 된 고객이네요. 여기에 회빈장도 유명한 집이었는데 유감스럽게도 코로나 여파로 폐업을 했어요. 뭐 엄청 맛있는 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코로나 끝나고 다시 오픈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좀 더 걷다 보면은 산동교자라고 오양장육이 맛있는 집이 나오고요. 그 건물 이 층에 일품향이라고 있어요. 사실 일품향은 천구백오십오 년 오픈을 했는데 사장님이 이천구 년 가게를 내놓으셨고 이천십구 년에 연희동에 연희 일품향이라는 가게를 오픈을 했죠. 그러니까 옛날의 일품향과 지금 이 일품향은 관계가 없다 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도 맛으로 좋은 평가를 받는 집이에요. 이게 여기 기본 메뉴 오천오백 원짜리 유닛짜장인데요. 명동 중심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아주 자비롭다. 유닛짜장이라고 하지만 인천의 신승반점 같은 데 유닛짜장보다는 고기양이 적은데 이게 당연한 거예요. 뭐 보통 유닛짜장이 뭐 구천 원, 팔, 구천 원대인데 여기는 오천오백 원이니까. 일단 짜장의 기름기나 뭐 전분기나 아주 적당하고요. 영상으로는 면이 좀 두꺼워 보이는데 뭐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. 딱 적당한 두께고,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맛은 여기 명동 화교 중국집 특유의 짜장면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이게 춘장 맛이 좀 옅으면서 음, 슴슴하고 덜 자극적인 맛이에요. 이 특징은 이 명동 화교 중국집들이 비슷비슷해요. 먹고 있는데 젊어 보이는 사장님이 국물 서비스 좀 드릴까요? 하더니 짬뽕 국물을 주셨어요. 원래 짜장 하나 시키면 국물 따윈 안 주지 않나? 어쨌든 호의 감사했습니다. 일품향이라는 이름이 유명한 집이기 때문에 점심시간에 가면 웨이팅이 좀 있어요. 두 번째로 개화라는 곳인데요. 여기는 뭐 그냥 옛날부터 개화하면 짜장면, 짜장면 하면 개화라는 말이 있어요. 그만큼 짜장면으로 유명한 집인데 사실 여기는 스타일이 좀 달라요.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집, 이 개화. 그리고 이 집 역시 기본 짜장면 값은 싼 편이다. 육천 원.
제 앞에 어떤 아저씨는 팔천오백 원짜리 삼선 간짜장을 시켰고요. 저는 유니짜장을 주문했습니다. 일단 짜장색은 갈색에 가까울 정도로 밝다. 동네 중국집 짜장색이 머리카락으로 따지면은 동양인의 머리색이고, 이건 염색을 한 동양인의 머리색이다.
이 뭔 개소리야!
근데 이거 비빌 때 당황하실 수도 있어요. 이 전분이 많이 들어갔는지 점성이 강하거든요. 이게 마치 풀 같기도 하고 젤리 같기도 하고, 잘 안 비벼진다, 짜장이 잘 묻어나오지 않는다 라는 그 안 좋은 평도 있어요. 일단 많은 화교 중국집들의 기본 메뉴는 유니짜장이고요. 이 유니짜장이라는 게 고기 육자에 진흙 니자를 써서 재료를 모두 다져 넣기 때문에 우리가 동네에서 먹는 큼직한 야채가 들어간 일반 짜장하고는 좀 다르잖아요. 게다가 또 화교식 짜장 특징이 춘장을 적게 넣으니까 그런 이질감들을 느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 짜장의 맛은 굉장히 깔끔하고요. 좀 덜 달고 고소하다. 실제로도 개화의 짜장면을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그런 느낌이 좀 덜했어요. 기분 탓인지는 몰라도. 앞에 앉아있는 아저씨가 먹는 삼선 간짜장을 한번 들여다봤는데, 아, 보고만 있어도 갈증이 나는 게 참 목이 마르게 생겼네요. 어떻게 이 고급 짜장을 이렇게 맛없게 먹고 있지? 아무튼 저는 이 풀 같은 짜장 참 좋아해요. 이 촉촉한 맛. 다음에 방문한 집은 그 옆에 행화촌이라고 하는 집인데, 이 집은 이십 년 정도 된 집이고 명동 화교거리에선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닌데요. 이 집의 엄청난 장점은 짜장면을 사천 원을 받습니다. 명동 한복판에서요. 저는 여기 와보기 전에는 이 거리의 중국집답지 않게 짜장면이 너무 싸고 치맥도 팔고 뭐 그래서 별로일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감히 말씀드리건대 대한민국에서 사천 원짜리 짜장면 중 최고의 맛이고요. 옆집의 오천 원대 짜장면에 비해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. 또 여기 사장님이 좋은 일을 많이 하셨더라고요. 뭐 지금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뭐 다문화 가정 외국인 노동자들 대상으로 어, 짜장면 봉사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
이 맛은 화교식 짜장의 슴슴함에 약간 좀 더 간이 더해진 느낌? 아마 블라인드 테스트를 시키면 여기 짜장이 가장 맛있다는 평이 나올 것 같아요. 적당히 달고 적당히 고소하고 적당히 조미료 맛 나고. 다른 음식의 평이 또 호불호가 있는데 짜장면만 먹는다면 제 입맛에는 이 집이 베스트가 아닐까 해요. 근데 저는 이 근처가 회사라 자주 오기 때문에 여길 택하는 거고, 명동에 자주 안 오는 분들은 개화나 산동교자 같은 오래된 집을 추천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최근에 생긴 편인 난주 칼면입니다. 뭐 오랫동안 명동을 지키고 있는 다른 중국집들과는 결이 아주 다른 집인데요. 여기는 코로나 전에는 중국 관광객이 엄청 많았고요. 지금도 중국인 손님들이 많아요. 그래서 최근에도 두 번 정도 갔다가 줄 서는 거 포기하고 다른 집을 갔더라. 이게 이 집의 기본 메뉴 해물짜장 도삭면입니다. 제가 처음 이 집에서 먹을 때 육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은 팔천 원이에요. 그래도 아, 장사가 아주 잘 됩니다. 오리지널 샨시 도삭면은 뭐 그냥 매운 마라 국물이나 우유탕 국물에 먹는데 이건 한국식 중화요리와 퓨전이라고 봐야겠죠. 음, 짜장은 좀 걸쭉한 편이고요. 뭐 기름이 좀 많고 여기 새우, 낙지, 죽순 같은 게 들어갔네요. 이 집이 아마 생활의 달인에서 도삭면 달인으로 나와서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. 이게 도삭면이 어떻게 생겼냐면 옛날에 원나라가 한족의 반란을 두려워해서 무기를 소지하지 못하게 하려고 열 가구당 한 개의 부엌칼만 쓰게 허락했어요. 그런데 샨시성 사람들은 주식이 면 요리예요. 처음에 제가 샨시성 출신의 어떤 사장님을 만났는데 자기는 태어나서 쌀밥을 먹어본 적이 없대요. 진짜로. 저는 뻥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만난 샨시성 사람들도 밥을 안 먹더라고요. 다시 돌아와서 칼을 못 쓰면 면을 못 만드니까 이렇게 철판을 이용해 면을 만드는 도삭면이 생겼더라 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일본 만화에서 좀 신격화해서 뭐 희귀한 요리 기술이다 뭐다 했는데 그 일본 만화 좀 과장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. 거기에 플러스 중국 뽕. 근데 사실 알고 보니 뭐 독학으로 해도 어느 정도 흉내낼 수 있는 요리 기술이더라. 뭐 실제로 그렇게 창업을 하신 분도 계시고. 앞에 앉아 계신 분은 짬뽕을 시키셨더라고요. 이 짬뽕도 꽤 맛있어 보이네요.
저는 솔직히 짬뽕이 더 맛있었던 것 같고요. 짬뽕이 수준 이상이었고 도삭면과 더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. 수제비 짬뽕 같기도 하고, 다만 이 집은 단무지를 안 줘서 좀 아쉬웠어요. 대신 짜차이는 줍니다. 이번에 향미와 산동교자를 소개 못 드렸는데 다음에 명동 화교 중국집 두 번째 편도 제작해 볼게요. 오늘 점심은 짜장면 드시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.